국토종주를 시작합니다. 드디어 아라뱃길 자전거 길로 왔습니다. 뭔가에 홀렸는지 어, 출발 지점을 계속 뺑뺑이 돌다가 이제서야 그 출발 지점을 빠져나옵니다. 정말 어이없음. 자, 오늘은 첫날이고 어, 시작이라 가볍게 달립니다. 일곱 시 오십오 분 아라 한강문 인증센터로 가는 길입니다. 현재 시간 아홉 시 십오 분 여의도 서울 마리나 인증센터 가는 길입니다. 여의도를 지나는 길인데 서울에 이렇게 이쁜 공원이 있습니다. 현재 시간 아홉 시 사십오 분 잠실교를 지나가고 있습니다. 뚝섬 문화 컴플렉스 인증센터를 지나가지고 다시 빼가고 있습니다. 바보같이 너무 빨리 달리다 보니까 지나친 줄 모르고 시간만 생각하다 보니까 벌써 구 킬로미터 정도로 지나버렸네요. 현재 시간 열한 시 오 분 광나루 자전거 공원 인증센터로 가는 길입니다. 칠 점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열한 시 십오 분 잠실 철교를 지나고 있습니다. 현재 시간 열한 시 오십오 분 능내역 인증센터로 가는 길입니다. 조금 전에 여기서 잠깐 쉬면서, 어, 간식을 먹고 출발합니다. 다행히 바람이 뒤에서 불어서 어, 가는데 무리가 없겠네요. 능내역 인증센터까지는 이십삼 킬로미터, 이십삼 킬로미터니까 한 사십오 분 정도 생각하고, 현재 시간 열두 시 이십 분 능내역 인증센터로 가는 길입니다. 하남시를 통과하고 있고, 어, 바람이 아주 상쾌합니다.
봉안터널을 지나고 있습니다. 능내역으로 가기 위해서 봉안터널로 가고 있습니다. 현재 시간 열두 시 오십오 분. 현재 시간 한 시 십 분 양평 군립미술관 이정센터로 가는 길입니다. 하, 오늘 계획한 백육십 킬로미터의 한 절반 정도는 탄 것 같습니다. 계획의 절반은 탔고, 어, 일단 이런 식으로 가면 아침 일찍 출발해서 부지런히 저면 사 일 만에는 종주가 가능할 것으로 생각됩니다. 한 시 반 양평 용담 아트터널 지납니다. 어둡네. 지금 시간 두 시 오십 분 이포보 가는 길입니다. 어, 바람이 무지 셉니다. 이포보 가는 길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 오르막길에서 힘이 들어서 껄발을 하고 있습니다. 아침부터, 어, 안 쉬고 계속 왔더니 너무 힘이 드네요. 현재 시간 네 시 삼십오 분 강천보 인증센터로 가는 길입니다. 어, 강천보 다음 코스까지 찍어야 되는데, 어, 조금 늦을 것 같네요. 어쨌든 오늘 목표 한 백육십 킬로미터를 찍기 위해서는 강천보 다음, 어, 까지 가야 됩니다. 바람이, 바람이 심한데 지금 약간 줄었네요. 날씨가 바람은 많이 불지만 바람 때문인지 미세먼지가 다 날아가서 하늘은 정말 맑습니다. 현재 시간 다섯 시 이십 분이고 비내섬 인증센터로 갑니다. 거리는 이십팔 킬로미터고 두 시간 정도 소요될 것 같은데, 그러면은 일곱 시 이십 분 해가 약간 졌을 무렵에 도착할 거라서 서둘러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서두르면은 해가 지기 직전에 도착할 수 있을 것 같고, 일단 도착하고 나서 숙소는, 어, 구해야 되는데 그 근방은 시골이라 숙소가 없을 것 같고, 음, 그 다음 코스로 이동하면서 최대한 가까운 곳에 숙소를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비내섬에 가게 되면 오늘 계획했던 목표인 백육십 킬로미터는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현재 시간 여섯 시 사십 분 비내섬 인증센터로 가는 길인데, 어, 여기 포장길이네요. 포장길이고 공원이 있는데 공원이 너무 넓고 너무 좋습니다. 여기 어디지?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번 와봐도 될 것 같습니다.